최근 화웨이 사태로 미국 기업들도 대규모 중국 매출을 잃게 되면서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미 연방법원의 판결로 전세계 스마트폰 칩 시장 일 위인 미국 기업이 추가적인 충격을 맞게 되었는데요. 바로 퀄컴의 이야기입니다. 퀄컴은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불공정 행위를 하고 제조사들에게 과도한 로열티를 받았다는 판결로 회사의 사업 모델이 흔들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판결의 내용과 관련해 퀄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최근 미국 정부의 화웨이 제재로 여러 미국 기업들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중 퀄컴은 매출의 약 삼분의 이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화웨이 비중이 굉장히 커서 현재 직격탄을 맞은 상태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미 연방무역위원회가 퀄컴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법원이 연방무역위원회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연방무역위원회는 독과점과 불공정 거래를 규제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경쟁 규제기관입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미국 캘리포니아 연방지방법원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이일 퀄컴이 지난 몇 년간 스마트폰 제조업체들로부터 막대한 특허료를 거두고 반도체 시장 경쟁을 억압했다면서 반독점 위반 판결을 내렸습니다. 퀄컴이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삼성전자와 화웨이, 소니 등으로부터 과도한 특허료를 받아냈다는 것인데요. 재판부는 퀄컴의 라이선스 관행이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을 저해했고 이로 인해 휴대폰 제조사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까지 피해를 줬다고 전달했습니다. 특히 퀄컴이 파이브지 반도체 관련해서도 동일하게 반독점 행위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우려했는데요. 재판부는 퀄컴의 휴대폰 제조사들과 라이선스 계약을 전면 재협상해 가격과 판매 관행을 바꿀 것을 명령했습니다. 또 향후 칠 년간 연방무역위원회의 감시에 응하도록 하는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그러나 퀄컴은 재판 결과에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며 즉각 항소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 같은 악재에 퀄컴의 주가는 이날 뉴욕 증시에서 전일 대비 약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요. 퀄컴은 화웨이를 거래 명단에서 지워야 하는 데다가 중국 사업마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날 판결로 겹겹 악재를 맞아 한 달 만에 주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당장 이번 판결로 세계 각국에서 진행 중인 특허 분쟁과 관련해 스마트폰 제조사들과의 특허료 공방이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퀄컴이 어떤 사업 모델이기에 전 세계 각국에서 특허 분쟁이 일어났고 왜 이런 판결을 맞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퀄컴은 알앤디에 엄청난 자금을 투입해 통신칩 특허를 확보하고 이를 활용해 타 업체들로부터 특허료를 받아 수익을 내는 사업 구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에이피 시장의 일 위인 퀄컴은 칩 판매 수익보다 라이선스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더 높은 상황인데요. 퀄컴은 독보적인 통신 특허 기술로 표준 필수 특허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표준 필수 특허란 해당 특허를 침해하지 않고는 제품의 제조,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불가능한 특허입니다.
즉, 이동통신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꼭 사용해야 하는 특허인 것이죠. 그래서 표준 특허권자가 독점하는 것을 막기 위해 프렌드라는 조항이 있는데요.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표준 특허는 공정하고 차별 없이 적당한 라이센스 비용을 받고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프렌드 조항이 없으면 해당 업계 자체를 표준 특허를 가진 업체가 독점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 만들어진 규정입니다. 이번 판결에서는 퀄컴의 문제되는 행위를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통신칩 경쟁사들이 칩을 만들려면 퀄컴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데 이걸 못하도록 라이센스를 거절하거나 제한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업체들이 표준 특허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퀄컴이 통신칩을 독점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통신칩이 필요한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퀄컴의 손을 빌릴 수밖에 없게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내세워 별도 라이센스 구매 없이는 칩을 팔지 않겠다는 갑질 행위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제조사 입장에서는 칩도 구매하고 라이센스 비용도 지불하는데 라이센스 비용이 과하다는 생각과 함께 비용이 이중으로 청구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칩 판매와는 별개로 스마트폰 판매가의 일정 비율을 로열티로 부과해 연간 약 오십억 달러의 돈을 벌어들이는 수익 모델입니다. 보통 단말기 가격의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을 로열티로 가져간다고 하는데요. 퀄컴은 지금까지 한국에서만 칩 판매와 라이센스 비용으로 사십조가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퀄컴이 한국과 유럽 등에서 반독점 소송에 직면한 가운데 나온 것인데요. 퀄컴은 화웨이와 로열티를 둘러싼 소송전을 벌이고 있고 한국에서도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일조 삼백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고 그에 관련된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미 연방법원의 판결로 다른 특허 소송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전 세계의 퀄컴과 관련된 특허 소송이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